시험 끝나고 뭐 지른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학생 여러분, 솔직히 시험 끝나고 에라 모르겠다 하고 뭐 지른 적 있죠? 아니면 공부하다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나를 위한 선물 결제해 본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저도 솔직히 강의 준비하다가 너무 힘들면요, 장바구니에 담아뒀던 거 그냥 지를 때 있거든요. 여러분도 혹시 힘들고 지칠 때 내가 나한테 주는 선물이라며 질러본 적 있으신가요? 딱히 필요도 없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물건을 사고 나면 이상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이게 바로 보상적 소비입니다. 감정적 허기를 채우기 위해 물건을 사며 마음을 달래는 행동이죠. 근데 이런 소비가 과연 나쁘기만 할까요? 또 어떤 소비가 진짜 바람직한 소비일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갈 겁니다. 자, 강의 자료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꼭 다운받아서 같이 보세요. 진짜 중요해요. 천재 김수학 공통국어2 2학기 기말고사 내신 대비 강의입니다. 교과서는 180페이지부터입니다. 책 펴고 따라오세요. 내용 어려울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조금만 집중하면 완전 순식간에 시험 나오는 포인트 다 정리됩니다. 자, 오늘 공부할 핵심 키워드부터 정리합니다. 윤리적 소비, 보상적 소비, 합리적 소비 세 글을 비교해서 개념과 관점, 주장까지 한눈에 정리할 겁니다. 먼저 주제 통합적 읽기가 뭔지부터 시험에 나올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먼저 이 단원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수능에도 자주 나오는 유형이거든요. 같은 주제를 다룬 여러 글을 비교하면서 읽는 능력, 이거 완전 중요합니다. 주제 통합적 읽기가 뭐냐? 한마디로 정리하면 같은 화제를 다룬 여러 글을 비교하고 통합해서 자기 생각을 만드는 거예요. 이번 단원의 공통 화제는 소비입니다. 세 개의 글이 나오는데 각각 다른 관점에서 소비를 다뤄요. 첫 번째는 윤리적 소비, 두 번째는 보상적 소비, 세 번째는 합리적 소비. 자, 이제 각각의 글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글, 왜 지금 윤리적 소비인가? 성영희 교수님이 쓴 논설문이에요. 여러분, 휴대폰 살 때 뭐 보고 사요? 가격, 성능, 디자인. 맞아요. 대부분 이런 거 보죠. 근데 이 글은 묻습니다. 휴대폰 만들 때 나오는 이산화탄소 생각해봤어요? 배터리 속 코발트 누가 캐는지 알아요? 교과서 내용을 보세요. 이산화탄소는 휴대전화 한 대 만드는데 89kg가 배출된답니다. 제 몸무게도 89kg 안 됩니다. 진짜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하루 1,000원도 안 되는 돈 받고 아이들이 코발트 캐고 있대요. 충격적이죠? 이건 저도 교과서 읽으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무분별한 소비가 지구와 사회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에요. 그래서 이 글은 윤리적 소비를 주장합니다. 윤리적 소비는 뭐냐고요?
사회, 생산자, 판매자, 환경 모두를 고려하는 소비예요. 자, 여기서 시험 포인트. 소비 윤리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거 무조건 시험 나와요. 진짜 중요합니다. 레알로. 첫째, 종적 차원. 세로로 연결된다는 뜻이에요. 현재와 미래를 연결하는 거죠. 환경과 미래 세대를 고려하는 소비예요. 둘째, 횡적 차원. 가로로 연결된다는 뜻이에요. 현재 사람들 사이의 연결이죠. 빈부격차를 고려하는 소비예요. 종적은 시간축, 횡적은 공간축으로 생각하면 쉬워요. 반드시 구별하세요. 반드시요. 무조건 여기 시험 나옵니다. 자, 또 하나. 윤리적 소비 실천 단계 3개. 이것도 100% 시험 나옵니다. 기초 단계는 뭐다? 구매할 때만 신경 쓰는 거예요. 착한 기업, 제품 사기, 나쁜 기업, 불매하기. 성장 단계는 뭐다? 소비 생활 전반에서 실천하는 거예요. 녹색 소비, 지역 소비, 공정무역 제품 소비. 성숙 단계는 뭐다? 일상생활 전체를 바꾸는 거예요. 간소한 삶, 기부, 나눔, 실천하기. 기초, 성장, 성숙. 이 세 단계 구분 진짜 중요해요. 반드시 사례와 연결시켜서 개념을 이해해야 합니다. 시험에 무조건 나옵니다. 정리본이 필요하시면 더보기란에 제가 다 정리해뒀으니 바로 다운로드 받고 강의 들으세요. 변형 문제가 필요하시면 더보기에 외솔 클래스룸을 방문하세요. 변형 문제와 기출 문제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두 번째 글, 난 슬플 때 돈을 써. 기획재정부 블로그 글이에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했죠. 울적해서 뭔가를 산다고요. 이게 바로 보상적 소비예요. 부정적 상황에 대한 보상으로 무언가를 소비하는 행위. 2018년 조사 결과 보면 성인 93.8%가 스트레스 해소용 소비 경험 있대요. 거의 다 해봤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나쁘기만 할까요? 아니에요. 이 글은 보상적 소비를 긍정적 측면에서 조명합니다. 구매 행위를 하면 자기 통제감이 회복된대요. 슬픈 상황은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근데 쇼핑은 내가 선택하는 거니까 통제력을 느낀다는 거예요. 실제로 원하는 거 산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보다 자기 통제감을 40배나 더 느낀대요. 40배예요. 40배. 다만 과도하면 쇼핑 중독 위험. 이것도 기억하세요. 보상적 소비가 과도하면 안 된다. 이걸 한자로 뭐라고 할까요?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시험에 나올 겁니다. 힌트는 기역, 이응, 비읍, 기역입니다. 세 번째 글, 합리적 소비. 온라인 백과사전 자료예요. 합리적 소비가 뭐냐? 비용 대비 편익이 가장 큰 대안을 선택하는 소비예요. 쉽게 말해서 가성비 따지는 거예요. 효율성에 따른 의사결정. 이게 합리적 선택이고 이런 선택으로 하는 소비가 합리적 소비라는 거죠. 반대로 비합리적 소비는 뭐예요? 모방 소비, 과시 소비, 남 따라하고 자랑하려고 사는 거. 이렇게 세 개의 글을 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내용 정리를 들어갈게요. 이 단원은 글 하나하나 따로따로가 중요하지 않아요. 합쳤을 때 엄청 중요해집니다. 세 글을 비교 분석하는 게 무조건 시험 문제입니다. 먼저 형식부터 보면 첫 번째는 논설문, 두 번째는 블로그, 세 번째는 백과사전이에요. 관점도 달라요. 첫 번째는 사회적 관점, 두 번째는 심리학적 관점, 세 번째는 경제학적 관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시험에 꼭 나오는 질문이에요. 이런 건 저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질문 하나 할게요. 세 글의 정보가 서로 모순되나요? 많은 학생들이 여기서 헷갈려요. 일견 모순되는 것 같거든요. 윤리적 소비는 비싸도 사라고 하고, 합리적 소비는 가성비 따지라고 하고, 보상적 소비는 기분 따라 사라고 하니까요. 어? 이거 완전 서로 반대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함정에 빠진 거예요. 하지만 잘 들으세요. 이거 모순 아니에요. 왜냐고요? 편익의 개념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 합리적일 수 있거든요. 경제적 만족만 편익이라고 하면 윤리적 소비는 비합리적이죠. 하지만 공동체의 지속 가능성까지 편익에 포함시키면요, 윤리적 소비도 합리적이 돼요. 보상적 소비도 마찬가지예요. 심리적 만족감도 편익이잖아요. 감당 가능한 범위에서 한다면 이것도 합리적 소비가 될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시험에서 이렇게 물어봐요. 세 글이 모순되는가? 아니다. 서로 보완한다. 이게 정답이에요. 결국 세 글은 모순되지 않고 서로 보완하는 관계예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잠깐만요. 추가로 이런 문제도 나와요. 바람직한 소비가 뭔지 자기 견해를 재구성하는 문제도 나와요. 어떤 학생은 윤리적 소비가 바람직하다고 하고, 어떤 학생은 합리적 소비가 바람직하다고 하고, 또 어떤 학생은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해요. 정답이 뭐냐고요? 정답은 없어요. 논리적으로 설명만 하면 돼요. 그러니 이 문제 유형에서는 내용 일치에서 틀린 것을 찾으면 됩니다. 역시 이런 건 저밖에 안 알려줍니다. 당장 구독하고 시험 꿀팁 받아가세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요. 주제 통합적 읽기는 여러 글을 비교 분석해서 자기 견해를 만드는 거예요. 윤리적 소비는 종적, 횡적 차원 구분, 기초, 성장, 성숙 단계 구분, 보상적 소비는 심리적 만족 추구, 합리적 소비는 비용 대비 편익 계산. 세 글이 모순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서로 보완하는 관계. 이 정도만 확실히 알면 시험 문제 다 맞힐 수 있어요. 시험에 이 유형 나오면 각 지문 옆에다가 사회적, 심리적, 경제학적 이렇게 써놓고 시작하세요. 그럼 한눈에 정리됩니다. 이번 시험 목표 점수와 공부 각오를 댓글에 적어보세요. 스스로 다짐하는 게 중요해요. 오늘 강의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성적 향상에 제가 계속 도움드릴게요. 감사합니다.